함수 y의 최대값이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은이라고 했습니다. 자, 전체 식을 들여다보니 코사인 x가 문자 역할을 하고 있죠. 이럴 때 뭐 해야 돼요? 치환합니다. 자, 코사인 x를 한 문자 t라고 할게요. 그런데 코사인 x 값은 항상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가 되니까 t의 범위 또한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주어진 함수 y를 이렇게 써봅니다. Y는 분모는 t 플러스 3, 분자는 t 마이너스 a, 이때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 이상이고요. 1 이하가 됩니다. 자, 그래프에 대한 모양을 파악하기 위해서 점근선을 알 수 있는 형태로 고쳐야겠죠. 자, 분자를 분모씩 나눠도 되고요. 얘는 바로 고칠 수 있네요. 자, 분모 모양 만들고 3 없었죠? 빼주고 마이너스 a 원래 있었고 t 플러스 3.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자, 뭘 먼저 적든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잘 적자면 y는 이쪽부터 적을게요. T 플러스 3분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 여기는요 플러스 1 되겠습니다. 따라서 주어져 있는 이 유리함수의 점근선, 일단 점근선 방정식이지만 점근선이라고 할게요. 분모가 0이 되는 t의 값, t는 마이너스 3. 자, 그리고 그때 이거 없다 친다면 y는 1. 이게 점근선이죠. 자, 좌표 평면 잡아서 그래프로 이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t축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y축이 됩니다. 그리고 원점 잡을게요. 자, t는 마이너스 3인 거니까 세 칸. 그래서 요쯤을 잡아볼게요. 여기가 마이너스 3, y는 1, 여기가 y는 1. 자, 그 다음에 이제 방향을 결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것은 얘가 그 역할을 하죠. 자, 데리고 나와볼게요. 마이너스 3 더하기 마이너스 a 써도 되죠. A가 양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는 음수가 되겠죠? 음수와 음수 합인 거니까 0보다 작네요. 따라서 그래프의 모양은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럼 이쪽과 그리고 이쪽이 그려질 건데 최대값이 마이너스 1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그려지는데 y가 마이너스 1이 가장 큰 값이에요. 그럼 뭡니까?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이고 1까지에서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되니까 어디일 때? 1일 때 최대값 마이너스 1 요 점을 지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가 지워졌네요. 그렇죠? 이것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점을 지나가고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값이 나오겠죠. 요 정도. 그래서 그래프가 요런 모양 그립니다. 요런 식으로 그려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은 이것만 얘기하는데 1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인 거 파악했으니까 요 점을 최대한 이용해야겠죠. 자, t가 1일 때 y가 마이너스 1인 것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은 t다 1을 대입하시면 1 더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자, 이거 4죠. 양면 정리하면 마이너스 4는 1 마이너스 a. 자, 이항 정리하면 a 값이 얼마 나와요? 그렇죠. 5가 나오네요. 자, 됐죠?
자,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이 값을 물어보는 거니까 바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최소값은 다음과 같이 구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식을 다시 한번 완성해 볼까요? Y는 t 플러스 3분의 t 마이너스 a가 오니까 이거입니다. 자, 여기다가 t가 얼마일 때요? 마이너스 1일 때니까 대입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1 더하기 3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얼마죠? 2분의 마이너스 6으로 결과 마이너스 3 되겠습니다. 선택지 몇 번이에요? 5번이 정답입니다.